자, 일론 머스크 스페이스X의 스타쉽 발사가 나로호 사건으로 끝이 났는데 도지코인이 웬일로 바닥 잘 잡아주나 했더니 결국 도지원 발사 일정이 6월 달에 잡혔습니다. 관련 소식 전해드리면서 시바이누 차트 기술적 분석, 여러분들이 어디서 사가지고 얼마에 팔면 되는지까지 맥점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 지금 코인 관련해서 궁금한 게 있다, 질문하실 게 있다 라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자, 여러분들 답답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GEC의 CEO 사무엘 레이드가 도지원 임무에 관한 트윗을 올렸죠. 도지원 우주선이 지구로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가능성이 0이 아니다 라는 것을 입증하는 보고서를 연방통신위원회에 제출했다는 거죠. 한마디로 도지원 임무는 가능성이 없는 게 아니다. 가능성이 있다. 보여줄게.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 보고서는 우주로 어떤 물체를 띄우기 전에 반드시 제출해야 되는 허가 신청서입니다. 그냥 이걸 처리했다는 것 자체가 이제 임무 준비가 순조롭게 잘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도지원의 정확한 발사 날짜가 이제 6월 달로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이거를 이제 어디서 확인을 하느냐, 나사 홈페이지 가보시면요, 인스티튜트 머신이라는 회사의 상업용 payload에 관한 임무가 올해 6월 달로 예정이 됐습니다. 이게 바로 도지원에 동반되는 달 착륙선이죠. 그래서 스페이스X 스타쉽 발사가 공중에서 터져버리고 도지코인 실망 매물이 웬일로 나오지 않아서 다들 의아해했잖아. 그죠? 도지가 왜 폭망을 안 하지? 라고 하고 있었는데 역시나 뭔가 일정이 하나 큰 게 준비가 돼 있었다. 그래서 이제 시바이누 차트 보실 건데, 시바이누 물려 계시거나 신규 매수 타점 정확하게 잡고 들어가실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주시면 저랑 직접 소통하실 수 있는 구독자 소통방 여기 입장 가능하십니다. 매일 구독자분들 뭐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단기 단타 트레이딩 이런 식으로 진행 중이고, 뭐 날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26일 수요일이죠. 어제입니다. 그래서 매일 모든 영상마다 이전까지 수익 났던 거 항상 여러분들께 인증을 해드리고 있죠. 일체 비용 드는 건 전혀 없습니다. 100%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 위해서 운용되고 있는 무료 소통방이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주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제가 3월 9일부터 4월 2일까지 시바이누 영상을 꾸준히 올려드리면서 매수 타점은 어디 잡아드렸어요? 0.014원입니다. 1차 목표가는 0.0156원. 굉장히 강조를 많이 드렸던 맥점인데 이전에 어떻게 설명을 드렸었는지 20초 정도만 짧게 보실게요. 2월 23일 날 말씀드렸던 매수 타점 구간이 어디예요? 여기, 지금 여기잖아. 바로 진입을 해줬습니다. 23일 날 정확히 타점 여기 보이는 0.014원에서 0.01561 여기까지는 내려와야 매수 타점이 잡힌다. 영상 잘 들어보셨죠? 결국 이 트위터랑 뉴스 아무리 퍼다 날라봐야 차트 그대로 흘러갑니다. 0.014원이라고 못을 박아드렸었죠. 지금 3월달 조정장이 마무리가 돼가는 시점에서 무조건 이 근처에서 풀매수 땡기면 돼요. 자, 영상 잘 들어보셨죠? 사실상 지금 시바이누가 무슨 소식이 나왔다, 시바리움이 어쩌고저쩌고 다 필요 없습니다. 똥값에 사갖고 헐값에만 팔아도 돈 벌어 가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거 매매 차익 남기는 게 목적이지 뭐 시바리움에 관짜서 뼈 묻고 뭐 이 안에서 있을 거 아니잖아. 그죠? 사야 될 때 사고 팔아야 될 때 팔면 그만입니다.
지금부터 1차 목표가는 여기 보이는 0.0156원에서 0.017원 요까지만 볼 거고, 자, 영상 잘들 보셨죠? 참고로 저희는 이제 4월 16일 날 요날이죠. 이제 이날 고가가 얼마냐면 정확히 0.0156원입니다. 맥점은 진짜 귀신같이 잘 잡아드려요. 그래서 여기서 뒤도 안 돌아보고 다 매도 신호 드렸습니다. 구독자 소통방은. 그래서 요 안에 계신 분들은 지금 0.014원까지 무너졌다고 난리들 나셨는데 괜찮아, 상관없어요. 지금 주식시장 무너지는 이유가 뭡니까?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이 이틀 전에 뱅크런 나오면서 은행주들부터 시작해서 미증시 폭삭 망했어요. 어제까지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이 20% 추가 하락까지 나오면서 증시가 한 번 더 나락을 갔습니다. 이게 코인이랑 무슨 상관이냐 하실 건데 3월달 생각을 해봐. 비트가 올라갔던 가장 큰 이유가 은행 위기가 번져서 이제는 은행 끝났다, 비트코인이랑 금밖에 없다, 이래가지고 코인 시장 떡상을 해준 겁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오르고 있는 이유도 은행 위기가 다시 몰려오고 있기 때문인데 이럴 때 여러분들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기회를 잡아가셔야 돼요. 이번에 상승을 하면 0.0156원 요거 넘어서서 0.017원 여기까지 이전 낙폭갭을 다 채워주러 다시 한번 올라갈 겁니다. 여기서 다시 이제 뭐 익절을 하고 재매수 타점 잡던 그대로 들고 가던 요때 이제 올라가고 나서 생각을 해도 돼요. 그래서 시바이누 물려 계시거나 신규 매수 타점 정확하게 잡고 들어가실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모든 코인들 수익 마무리하고 나가실 수 있게끔 제가 이제 매도 타점, 목표가, 매수가 이런 것들 하나하나 다 짚어드리면서 끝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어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요 세 가지 꼭 좀 부탁드릴게요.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제 채널 영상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모든 코인들 수익 마무리하고 기분 좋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